3 0년 경력의 잠수함 선장 로빈슨 그와 동료들은 해양인양 회사인 오고라에 평생을 바쳤지만 변변치 않은 보상 없이 갑작스러운 해고를 당하게 됩니다. 이미 멀어진 가족들에겐 다가가지도 못했고 그러던 중옛 동료 커스턴에게 황금이 실린 채 흑해에 침몰한 나치의 잠수함에 대한 정보를 듣게 됐고. 로빈슨이 네. I went out with him to the black sea. 당장 찾아갈 잠수함이 없었던 로빈스는 친구 다니엘이 소개해준 투자자를 찾아가 특유의 우직한 소환으로 투자를 약속받게 됩니다 I worked for a company called Agora Marine Manor I found a U-boat on one of these ridges What is a U-boat f o m me? I need a submarine I need men Half British, half Russian for $40 million dollars 20% of anything above that Okay 총 h e 명이 필요한 잠수함이 영국과 러시아인이 구성된 각 분야의 에이스들을 모집했고 you know, 하지만 출발 당 h 갑자기 연락이 두절된 커스턴을 찾아간 로빈슨은 그의 부고 소식을 듣게 되고 커스턴 대신 그와 알고 지내던 18세 소년 토빈을 대신 데려가기로 합니다 그렇게 구한 잠수함은 나이가 빠진 구형이었지만 베테랑 선원들에 의해 잠수함에 활력이 다시 생기게 됐고 하지만 탈출복이 없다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일부 선원들이 미신 때문에 새로 합류한 토빈을 꺼려했고 모두 함께 불러요. 얼마나의 골드가 있는지 말이죠.

러시아 선원들은 계속해서 어리숙한 도빈을 대놓고 왕따시키고 그 와중에 사이코인 프레이저는 러시아인들과 각종 트러블까지 만들고 있었죠. 아직 어린 도빈이었지만 그는 아이 아빠가 될 예정이었고. 아직 어린 도빈이었지만 그는 아이 아빠가 될 예정이었고. 토빈을 이유로 러시아 선원과 영국 선원들의 갈등은 더 커져만 갑니다 드디어 유보트 위에 도착했고 잠수함의 간단한 수리를 마친 뒤 출동하려 하는데 선원들이 도박을 하다 패를 나눠 또다시 싸우고 있었습니다. We a r 로빈슨이 s k 을 무마시키긴 했지만 사이코 o 레이저는 의도와 다르게 y m a 흘러가자 극대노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e Any man endangering this vessel goes out. 게 되고 카레첼린 블래키가 쓰러지면서 잠수함의 폭발이 일어나게 됩니다. 폭발로 인해 엔진 구동축이 고장나 잠수함은 바닥에 가라앉게 되고 사망자까지 여러 발생한 상태. 잠수함대는 러시아 선원들과 영국 선원들이 대치 중이었고 살아남을 방법은 그들과 모두 화해하여 유보트에 있는 부품을 가져와 써야 하는 방법뿐이었습니다. 로빈슨이 간신히 모든 선원들을 다시 모았고. 동료들의 사망으로 서로 신뢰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살기 위해선 각자의 역할이 필요했기에 잠시 휴전하기로 합니다. 비1된 다이버 자리엔 토빈이 지원하게 되고 0명의 다이버가 단한 번만 왕복할 기회가 있는 상황. e 음. t 다행히 침몰된 유보트를 찾게 되고, 그 유보트 안에서 교체할 장비와 엄청난 양의 금괴까지, 발견하게 됩니다. 잠수함의 엔진으로 구동축과 금계를 끌어오려 하는데 금의 양이 예상을 뛰어넘을 정도로 많은 양이었고 The is all over. 그것들을 무리하게 옮기다가 서너 피터스까지 죽고 맙니다. How many men will take this boat? 항해를 위해선 최소한의 인원 <목소리> 9명은 필요한 상황 그때 대니얼이 로빈슨을 따로 부르고 모두의 생존까지 위험해지자 살기 위해 사실을 털어놓는데 이 모든 일은 로빈슨을 해고한 회사 오고라가 꾸몄으며 로빈슨이 금을 찾아오면 대기 중인 조지아 해군들이 그들을 체포하여 금괴들도 모조리 빼앗길 상황이니 금을 버려두고 물 위로 그냥 올라가자고 하는데 <목소리> w plan. Plan! 로빈슨은 이러한 상황을 선원들에게 알리고 체포를 피하기 위해 본인이 알고 있는 터키 쪽으로 루트를 틀기로 합니다. 하지만 그곳은 현재 잠수함 상태로 향하기엔 너무 위험한 곳이었고. ah a day lads that gold <laughs> 금괴의 양은 예상치의 다섯 배에 가까운 양. 빈손으로 갈수 없던 선원들은 다시 모이게 됐고, 잠수함이 돌아가려면 모든 걸 숨겼던 배신자 대니얼마저 필요한 상황입니다. 다행히 구동축 교체엔 성공해 다시 출발했지만 의도치 않은 협곡을 만나 항해가 어려워지게 됩니다. 사고의 위험성으로 인해 프레이저가 반대하게 되지만 로빈슨은 총으로 위협하며 강행하게 됩니다. 상 황이, 의 도와 다르 게 흘러 가자. 다니얼 은 최소 인원 이 하로, 만 들어 강 제로 항해 를포 기하 게 만들 려했 고, 그게 임의 너 무가 프레이저 는 다시 한번 사 고를 내게 되 는데, 사고를 낸 척하며 팀에 합류하지만 그들이 자이저프를 죽였음을 눈치챈 로빈스는 분노하게 되고 <목소리> 그때 잠수함이 버티지 못하고 폭발하며 가라앉게 되는데 침수 폭발로 기절한 토빈을 로빈스이 데려갔고, 다니엘은 침수를 막아내고 있는 서른들을 가두며 혼자 도망가다. 몸이 끼어 모르조프에게 도움을 청하지만 상황을 눈치챈 모르조프는. 를를두떠떠니다다 was coming! I'm sorry. The o n 로빈슨은 기계 작동을 위해 토빈과 모르조퍼를 먼저 올려 보내고. No no. No, no. 비상탈출구가 없었던 로빈슨은 잠수함에 남아 본인 대신 가족을 부탁하는 사진과 금괴를 올려보내며 영화는 끝 e v 니다 영화 잘 보셨나요? 흑해를 뜻하는 영화 블랙시는 잠수함이라는 한정된 공간에서 일어나는 모험 스릴러물 영화입니다. 로빈슨 역할의 주연 배우인 주드로는 투구의 강렬한 표정과 흡입력 있는 목소리가 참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로빈슨은 30년간 선장일을 하면서 가족에게 소홀하게 돼 가족과 헤어지게 되었지만 해고되면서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게 되었고 그 미안함과 공허함을 토빈이 답습하지 않길 바라게 되며 토빈에게 집착하게 되고 결국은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그의 행복을 바라게 됩니다. 풀 영상에서는 그의 가족에 대한 그리움과 애틋함이 더잘 표현되어 있으니 해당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풀 영상을 추천드립니다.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상, 쿠쿠모비였습니다.